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면 조건 제시법으로 제시된 두 집합 AB, 먼저 A집합, x는 2n-1이고요. n은 양의 정수, 즉 자연수가 되는데 2n-1은 결국 홀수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1일 때는 1이 되고요. 2면 3, 3이면 5 이런 식으로 해서 120이 된다면 239가 됩니다. 따라서 n이 1부터 120까지니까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120개가 됩니다. 집합 B는 원소 X가 6n으로 표현되고 n은 양의 정수, 자연수가 되는데 1일 때 6, 2일 때 12, 자, 이런 식으로 해서 40이 되면 240이 됩니다. 따라서 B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n이 1에서부터 40까지니까 40개가 됩니다. 문제에서는 바로 이 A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이는 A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B집합의 원소의 개수 그리고 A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요. AB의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A집합은 홀수, B집합은 짝수이기 때문에 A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됩니다. 따라서 원소의 개수는 0개가 될 테고요. 그래서 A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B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합한 160개가 됩니다.